뭐 하세요?
일하고 있죠. 쇼핑을 좀 하고 있는데 요즘에 걱정하는 게 떠새로 이제 물어올 만한 좋은 가격, 좋은 브랜드 이거 찾는 게 쉽지가 않아. 근데 크림 보니까 어느샌가부터 국내 브랜드 curating을 하기 시작하더니 괜찮은 브랜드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 내가 모르는 브랜드도 좀 있어가지고 야 그러면은 크림한테 좀 연락해서 우리 떠새 제품 좀 마음대로 고르게 해주십시오. 쇼 붙인 다음에 어떻게 한번 진행해볼까? 한 달이 준비됐나? 준비됐다! 갑자기 반말을. 몇 가지 브랜드 한번 둘러보고 괜찮은 것들을 추려가지고 열 개 미만으로 리뷰 한번 해봐야겠다. 그만해. 꺼. 계속 하게 되잖아. 으띠! 지난번에 크림에서 픽한 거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거 하나하나 다 입어봤거든? 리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트루릴리전 라이센스를 전개하는 브랜드인데 라이센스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한다라고 몇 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제품을 입고 나서 장사는 그렇게 안 되겠다 싶더라고. 왜냐면 정말 오버사이즈 하거든? 가슴이 야 이게 엑스라지인데 거의 쓰리 엑스라지, 포 엑스라지 정도 될 정도의 사이즈감. 요즘에 이 와플 롱 슬리브에 대한 니즈가 살짝 있잖아. 그리고 얘가 흐물흐물거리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 면티보다 무게감도 조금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몸을 타고 흘러내려. 체형 관리 안 된 사람 있지. 그런 사람들이 입으면은 찌찌빵, 뱃살빵 이렇게 나오는 티셔츠예요. 입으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갔다. World Tourist처럼 뭔가 도시의 이름들이 쭉 박혀있고, 내가 요즘에 운동해가지고 군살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보호 본능 일으킬 것 같은 이런 가오리 핏, 말아 올려지는 핏, 아까 전에 내가 얘기한 거 이거 시보리 싹 올렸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름지면서 떨어지거든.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트루릴리전이랑은 아예 그냥 다른 브랜드 같아. 너무 본인들만의 스타일이 있다. 근데 내가 항상 리뷰할 때 생각하는 거는 모두에게 만족되는 아이템을 추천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스타일이 맞는 사람들이 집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자기한테 맞는 아이템을 찾는 시간들을 줄여주는 그런 아이템 추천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런 아이템들을 찾고 있었던 사람들은 가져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구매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부분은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안에 이너로 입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단품으로 입었을 때 좀 멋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옷걸이에 걸어두면 이런 옷들은 그냥 바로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잘 접어서 보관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 이거 입으니까 좀 연약해지는 것 같아. 자기야 밥 사줘. 아, 뭐 이런 멘트 뭐 나올 것 같은데. 예. 다음은 혼다 쿄카 협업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라이센스 브랜드거든? 이 제품을 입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라이센스 제품이 아니라 빈티지 제품이었다? 그래서 막 이 나염 갈라지는 부분도 들어가고 세월의 흔적도 싹 전체적으로 묻어있다? 냉정하게 말해서 나는 오토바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혼다 라이센스가 국내에서 전개한다고 소문이 돌았을 때부터 약간 걱정했었던 사람이야. 아, 내가 좋아하는 혼다, 우주 명차, 이거를 의류로 풀어내는데 멋있게 풀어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혼다의 모든 제품이 마음에 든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라이센스고 뭐건 디자인적으로 나한테 엄청난 만족감을 주는 제품이었다. 졸라 멋있어 이거. 이걸 입는 내가 멋있어 보이는 느낌이랄까? 약간 크롭하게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컬러 배색도 그렇고 여기 도트처럼 싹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파이핑 디테일도 그렇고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이 없다. 이 브이넥으로 떨어지는 것까지 안에 티셔츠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으면은 그것도 너무 멋집니다. 사실 나는 요즘에는 잘하는 라이센스 브랜드에 대한 반감이 많이 줄었거든. 근데 여전히 내 구독자들이 그 반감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아. 그런 사람들은 건너뛰기 하고 다음 제품 보시고요. 난 그딴 거 아무렴 어때? 디자인 예쁘면 그냥 가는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 제품 한 번만 꼭 고민해보세요. 내가 그런 스타일 옛날부터 좋아했어. 미즈노나 아식스의 로고가 이런 형태의 나일론 제품의 가운데 툭 들어가는 거, 거기다가 청바지 매치하고 스니커즈 신으면은 그 쿨함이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는 로고 플레이를 해가지고 스포티한 느낌 내면서 입어주는 그 간지가 확실하게 있는데 이게 그 간지를 낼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다. 개인적으로는 육만 원대 요 정도 디자인 퀄리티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거는 딱 비주얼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괜찮은데? 뒤에도 깔끔하게. 새끼야. 다음은 플레이버리즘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래픽 들어가는 거, 이렇게 뭔가 패치 형태로 들어가는 거. 솔직히 말해서 이 플레이버리즘 처음 보는 브랜드이긴 한데 그냥 딱 이미지로 봤을 때 어? 이대로 나왔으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뭐 브랜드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 정도 디자인이 들어가고 막 로고 플레이를 하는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택배 깠을 때도 워싱이 너무 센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한번 입으니까, 몸을 한번 섞어 보니까 느낌이 온다. 아, 이거 굉장히 스트리트한 아이템인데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중량감의 워싱의 디테일이다? 이거는 좀 소개하고 싶더라고요. 지금 나도 어떻게 보면 비슷한 워싱의 바지를 입고 있거든. 이런 워싱이 하의로 들어갔을 땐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상의로 들어갔을 때 다소 부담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거든. 근데 요즘에 빈티지가 워낙 메가 트렌드이기도 하고 나도 워싱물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디테일들 모자에도 들어간 게 좀 재미있더라고. 이렇게 작년부터 생각했던 거는 이런 트렌드 있지, 패치로 들어가는 트렌드 언젠가는 올 거다라고 생각했었거든. 아직까지는 국내에 좀 스트리트 스타일의 브랜드에서 많이 하지 않는 디테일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유니크함을 가져갈 수 있다? 등 뒤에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패치가 더 많이 들어가면 부담스럽거든요. 딱 적당한 곳에 포인트로 잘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하, 십만 원에 이 정도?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소개해볼 만하다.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친구들, 스트리트 좋아하는 친구들이 그냥 툭툭 가을에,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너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후드 끈 조절이 없거든요. 근데 후드가 굉장히 이렇게 오버사이즈하게 나와가지고 복싱 선수가 링 위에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뭔가 세 보이는 <laughs> 그런 거 있지. 내가 이런 후드 쓰잖아. 그럼 하관이 더 부각이 돼버려가지고 후드는 잘 안 쓸 것 같은데 이 워싱 디자인만으로 충분히 십만 원의 값어치를 하지 않나 싶은 제품이에요. 유니크합니다. 예. 다음은 데프가먼츠의 피그먼트 워싱 들어간 롱 슬리브인데 여기 좀 나염이 양팔분에 찍히고 가운데에도 찍힌 그냥 기본 피그먼트 티셔츠예요. 딱히 두드러지는 특징, 봉제, 워싱이 있냐라고 하면 아니지만 사만 원대에 이런 롱 슬리브 하나 가져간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기본으로 깔고 가는 아이템으로 가져왔어. 지금 팔 쪽에도 화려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 레터링. 이거 타투 맨 처음에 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거의 레터링으로 시작하는 거 아시죠? 레터링으로 입문용 아이템이라는 거야. 이 팔에 그래픽이 들어가는 티셔츠를 입고 싶을 때 좀 부담스럽다면 입문용으로 이런 레터링으로 싹 해가지고 입으시면 되고요. 여기 안쪽, 가슴 쪽에도 그래픽이 안정감이 있는 그래픽이다? 누가 봐도 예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래픽인 것 같아요. 사이즈도 미디움 라지긴 한데 지금 내가 라지 입었을 때 작다라는 느낌이 없거든요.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나왔고 아까 전에 소개한 트룰리전은 완전 오버사이즈의 이너보단 단품으로 입어야 되는 제품이었다면 얘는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는 좀 활용도가 좋은 제품이다. 그만큼 막 호불호가 갈리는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피그먼트 티셔츠 사만 원대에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집어가기에 좋은 아이템. 자세히 보면은 트렌드를 다 담긴 했어. 이 워싱도 그렇고 이 끝부분에 살짝살짝 디스 디테일 들어간 것도 그렇고 나염 찍은 기법도 살짝 달라요. 안정적인 디자인 안에서 재미를 싹싹싹 추구한 제품이다. 다음은 안티소셜 소셜 클럽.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데프가먼츠의 심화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피그먼트 티셔츠를 오랫동안 입었잖아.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프레이 기법, tie-dye 느낌 해가지고 워싱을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처음부터 사람들한테 이거 입어 라고 하면은 아, 뭐야 너무 센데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에 이제 뇌이징이 된 사람들한테는 되게 신선하고 재미있는 디테일이다. 워싱이 정말 재미있게 독특하게 들어가기도 했고 팔 쪽에도 안티소셜 소셜 등판도 이렇게. 이게 원래 안티소셜 소셜 클럽이 스트리트 씬에서 그래도 자신들만의 확고한 스타일이 있는 브랜드잖아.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양날의 검이었거든? 여기 쪽에 안티소셜 소셜 클럽 그 웨이브 로고가 앞 뒤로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전형적이고 뭔가 신선하진 않은데 진부하게 느낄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본인들만의 확실한 아카이브가 있는 브랜드잖아. 내가 그 전형적인 안티소셜 소셜 클럽 말고 제품들을 다 뜯어보니까 디자인 예쁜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 그 중에 하나가 이 집업 후드. 확실히 정제되어 있는 느낌이긴 하다. 나이가 들수록 이게 후드 티보다 후드 집업을 많이 찾아. 이게 편하거든. 입고 벗기에도 편하고. 근데 스트리트 브랜드 여기저기 브랜드 많이 입어봤잖아. 하, 요즘에 애들이 영포티 영포티 많이 하잖아. 그 전형적인 영포티 이미지가 있잖아. 그 나이대로 가고 있다 보니까 이해가 돼요. 뭐가 이해가 되냐? 다양한 트렌디한 신생 브랜드들이 쏟아지지만 과거에 내가 알고 있는 그 딱 대명사 같은 브랜드에서만 소비를 하거든, 영포티들이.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 슈프림을 입게 돼. 나 슈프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슈프림을 그냥 입게 돼. 이게 그냥 뭔가 코디 고민 없이 안정적으로 그냥 입는 느낌이야. 나이가 들면은 이 스트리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브랜딩, 근본에 집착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안티소셜 소셜 클럽이 뒤지지 않는 브랜드야. 슈프림 입고 하는 건 영포티 소리 들을 수 있어. 근데 안티소셜 소셜 클럽 입었다고 영포티 소리 안 듣습니다. 약간 그런 차이점이 있다. 그래서 뭐 슈프림보다 안티소셜 소셜 클럽이 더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저는 모든 그 스트리트 브랜드, 아카이브가 있는 브랜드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도 좀 새로운 로고 플레이로 가져가 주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다음은 후드티예요. 더 바이닐 하우스. 야, 이게 입다 보니까 이 목이 졸라 짱짱하고 좁게 해놔가지고 여기 팍 올라오는 그 맛이 있거든요. 나같이 대가리 큰 사람들은 입고 벗기가 살짝 불편하긴 한데 이거는 그냥 생각 없이 툭 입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청바지 와이드한 거에다가 부츠 신고 이거 툭 입어버리면 그냥 코디 끝인 느낌이야. 로고 플레이 이런 거 한다기보다는 그래픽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하이엔드 스트리트 보면은 막 오버사이즈 막 이런 아이템들 많이 나오잖아. 요건 딱 그냥 정통 스트리트 느낌. 어디 하나 막 특출난 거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데 반항적인 느낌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바이브로 입어버리는 후드티다. 더 바이닐 하우스. 여기 디자인이 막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나는 솔직히 요즘에는 대명사 같은 브랜드 로고 하나 딱 들어가는 것보다는 누가 봤을 때 어떤 브랜드인지 모르는 그런 후드 입는 게 더 좋아. 근데 디자인이랑 colorway가 예뻐야겠지. 딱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스트리트를 입다 보면은 이런 컬러감의 후드를 입는 날이 많지는 않아. 근데 맨날 이렇게 뭔가 모노톤, 블랙 이런 것만 입다 보면 재미가 없어. 이런 것들 멋지게 코디하면 그 깐지 오라이 할 수 있거든요. 이 정도 컬러감의 후드티 하나쯤 장만해도 좋다. 그게 더 바이닐 하우스여도 되고 다른 브랜드여도 상관없어요. 내 스타일이 아니어도 이 코디 컬러감 한번 참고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모이프입니다. 너무 예뻐요. 뭐 설명할 것도 없어 이거 사실. 지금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모이프 대표 빼고는 내가 모이프를 제일 많이 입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건 진짜 군더더기 없이 예쁘다. 오버사이즈로 떨어지고 모이프 특유의 나일론 느낌, 그리고 접밴드로 이제 위아래 바람 막아주고 툭툭 그냥 쿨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요즘에 경량 패딩 많이 입잖아. 근데 이게 Thinsulate 들어갔는데 삼십만 원대란 말이야. 가격대가 있기는 하거든? 근데 내가 작년에 정말 많이 입었어요. 이거 왜 많이 입었냐? 이게 오토바이 탈 때는 좀 입기 애매한데 차 탈 때 헤비 아우터 입으면 진짜 불편하거든? 그리고 활동성이 더 중요하더라고. 경량 패딩을 입는다거나 이렇게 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패딩들 있지. 활동성에 전혀 지장 안 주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이게 컬러가 다양하게 나왔는데 이 컬러가 킥인 것 같아. 검정 색깔 바지에다 툭 매치하면 그냥 잘 어울려 버리니까 막 패딩을 칙칙하게 가면은 안 그래도 삭막한 겨울에 더 삭막해지거든요. 이 정도 컬러만 가져가면 괜찮지 않나. 이 컬러 자체는 이번 시즌 신상으로 나온 건데 이게 신상을 십 퍼센트 오 퍼센트 할인하는 거는 이례적이거든요. 지금 떠세, 핏더새니까 이 가격이 가능하다. 이건 좀 러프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져가 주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느낌 보고 오시면 가시면 된다. 다만 어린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 친구들은 삼십만 원이면 뭐 구스다운 뭐 이런 거 따지잖아. 따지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 브랜드 구매하시면 되고요. 삼십이 넘어서 입었을 때 느낌, 필이 오는 제품을 선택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데베시용입니다. 이 날렵한 쉐입에 끌려가지고 아 이건 무조건 그냥 소개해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내가 최근에 아워레가시 신발 되게 잘 신잖아. 그 쉐입으로 딱 잘 나온 것 같더라고, 스포티하게. 보통 이런 쉐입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 불편해. 이거 신고 돌아다녀봤는데 안 불편해. 무조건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앞에 한 요 정도 남습니다. 근데 이렇게 남게 신어야지 덜 불편한 것 같아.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굽높이가 없는 거? 근데 이 굽높이가 없어야지 이 밸런스에서 이 맛이 나거든요. 약간 좀 로우 프로파일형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죽 소재도 괜찮고 툭툭 신기에도 나쁘지 않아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스타일이 좀 맞으셔야 돼. 스트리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안 어울릴 것 같고 미니멀이나 댄디룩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가져가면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 있게, 센스 있게 좀 이렇게 미니멀한 감성 가져가 주면서 옷의 drape성 싹 이렇게 주름지면서 떨어지는 그런 옷을 입고 이제 마지막에 끝에 마침표를 얘로 찍는 거야. 그러면은 야, 그 간지 나거든요, 그거? 가격도 이십만 원 언더로 떨어뜨려서 가져가면 나쁘지 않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데베시용이 디자인적인 메리트로 인해서 마니아층이 좀 두텁거든요. 이런 좀 로우 프로파일형 구두도 있기는 하지만 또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아. 근데 현 시점 데베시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신발이 이거긴 해요, 제가. 예, 그래서 이제 가져와서 핏더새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가져가 주시면 되지 않을까. 으띠! 오늘 이렇게 크림에서 제품들 둘러보고 떠새로 소개할 만한 아이템 뭐 없을까라고 해가지고 curating 해가지고 소개를 드렸거든요. 야, 이거는 계약서만 아홉 번 서로 막 더블 체크하면서 진짜 힘들었어요. 그리고 최저가로 맞춰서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은 이제 가져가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가겠습니다. 맥주야, 맥주야 가자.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